택시 잘못해서 다시 가는 중?
아니, 택시 잘못한 게 아니라 호텔
응. 아니, 맞아. 호텔 잘못.
택시를 잘못한.
엄마 지금 머리가 아파 정신이. 짠, 짜라잔, 짠. 어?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좋아?
아, 끝이야?
응. 좁다, 그지?
잠시만, 이거 신발은?
신발 신는 거야?
벗고.
아니, 그건 벗어야지, 여기.
근데 2층이라 좋은데?
어.
이거 이제 안 돼. 호텔이야, 빨리.
이게 또 불을 어떻게 킨디? 귀여워. 그냥 이거. 이거?
약간
응.
맛있겠다.
계란 노른자가 왜 이렇게 노래?
우와, 맛있겠다.
뭐야, 왜 이렇게 적어, 양이 근데?
이게?
조금 먹고 이따 스시 먹어.
뭐라고?
나 이거 두 입이면 끝나겠는데?
에? 저게?
진짜로 맘 먹으면 세 입?
치마? 맛있어? 엄마 사진 찍으려고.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잠깐만, 잠깐만.
엄마 왜 나 안 찍어줘?
너무 기분 좋다, 그지?
나 이제 안 힘들어.
괜찮지? 이제 힘 나지?
어. 근육 생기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먹으러 못 와. 여기 11시 반에 열어.
에?
오!
우와, 산리오랜드.
이런 가방도 이쁘다. 실라 가방.
야, 너무 귀엽다.
800원.
200대 200대.
우와, 도시락, 도시락.
8,000원.
어디?
8,000원이래.
뭐야, 거울이다.
구름이 시계!
귀여워. 시계다. 시계 귀엽다.
근데 거울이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나 이거 유튜브에서 보던 건데?
사, 사, 사.
귀여워.
이거 그립톡인가? 아니네, 클립이네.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봐, 이거 귀여워.
아, 아까 그거 봤던 거.
이것도 있어. 치약 칫솔. 귀여워.
잠시만. 잠시만. 이게 뭐야?
치약 칫솔 세트.
한 개 사. 소용 없잖아. 너 이거 그거 있어? 야, 소야. 일로 와봐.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뭘까? 포차코다. 오호. 이게, 아, 쿵이었으면 더 좋았는데. 일단 지금 나 푸른풀이 왠지 나을 것 같은데. 누구야?
응?
일단, 자. 뭐야. 얘 솜사탕!
이렇게 나왔네, 귀여우네.
귀엽지?
귀엽다.
근데 얘 되게 귀여워.
걔 너무 귀여워.
그래. 여기 이렇게 딱 껴놓는 거야?
이렇게 같이 껴넣는 것 같아.
오호, 좋은데?
지브리.
지브리가 뭐냐고 자꾸.
지브리 몰라, 애니? 응, 귀여워. 미쳤나봐, 귀여워.
힘들다, 지금 다리 양이 멋있다.
응, 영희 버스. 귀여워.
예.
토토로.
모자다. 이거 모자야.
어? 야.
유행했잖아. 일로와, 일로와. 지나가봐.
이게
일로와, 줄 서자.
네, 줄 서 있어.
이거 화상 입어.
뜨거운데? 어?
화상 입어, 화상. 아, 진짜? 아, 저기 봐, 정국이.
아?
정국이.
붙어있는데?
끝났으니까 가자.
어딜 자꾸 가.
내려갈까? 이쪽으로 가.
소희야, 일로 와.
여기네, 나카스강.
우와.
그치? 우와, 너무 예쁘지? 예쁘지? 사진 찍어줄게.
하쿠다 있어.
어.
귀찮아.
우와.
이게 복수하면 아빠. 우와, 진짜 예쁘다.
그치?
응. 카메라에서 예쁘.
아, 이거 짐벌이 돼야 되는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길거리도 예쁘지?
길거리도 예쁘지?
여기가 금방이랑 엄청 가까워. 여기 차 안 오지? 와, 여기 다 저 포장마차다.
어디? 어디?
요거 여기 이렇게 했는데.
아, 이거? 근데 저거 너무 예쁘.
와, 야경 끝내준다.
근데 어디 있어?
가야 돼.
어디?
립밤. 야, 이거 너무 비싸다. 귀여워.
어, 더 크다.
이게 매는 거.
몸매.
이거 잠시만, 이거 메고 여기다 뭐 열어봐도 되나?
응. 이쁜데, 이거?
오, 완전 넓어, 여기.
야, 아까 칫솔 그거 있다.
귀여워. 어, 여기 안에다가 산료 넣으면 되겠다. 이거 살까?
이거 와, 소야.
이거 얼마냐면 4,500엔이거든? 그러면 4만 얼마야.
어, 너무 비싸.
응? 너무 비싸다.
근데 이거 있으면 좋은데?
뭐?
그러게.
이거 있으면
왜?
되게 좋은 냄새 나지 않아?
그래도 맛있는 냄새.
길거리에서?
좋은 냄새가 아니라 나 맛있는 냄새.
좋은 냄새 나. 아들 산리오랜드. 산리오랜드 갈 착장. 그리고 인형. 인형 보여주세요.
짠, 귀여운 호로미.
여기 보세요. 뿅뿅뿅뿅. 야키토리 냄새 너무 좋아요.
스시로? 기다려야 되네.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응.
찍어야 돼?
응.
그렇지.
연어 맛있어? 연어 맛있다. 또 먹어, 연어.
아, 이거 먹어.
알겠어,
소야, 이거 한 개 먹어야 더 맛있지.
이게 뭐야? 이거 좀 구운 거 먹어봐.
참치. 구운 거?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호텔에 왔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이런 걸 다 언박싱을 해보려고요. 고고! 짜자잔. 짠. 짠! 와, 진짜 예쁘다. 그러면 그냥 뻥 열어요. 오, 이거 뭐 잠시만. 이거 칫솔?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할 때는 치카치카 하는 거예요. 치약인데 되게 미니미니 귀엽다.
이것 봐, 컵 너무 귀여워.
이거 이렇게 우그르우그르 타 하는 거야. 다음은 자, 요건 자, 한번 까볼게.
를 보여주세요.
립밤이다. 우와! 립밤 먼저 한번 해볼게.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완전. 자, 이거는 뭘까요? 이거 뭐야?
핸드크림.
아, 핸드크림? 아, 이렇게 대충 생겼고요. 한번 선택 해볼게요. 와, 뭔 냄새일까? 응? 응?
무슨 냄새야?
아무 냄새나 안 나는.
아, 무향이야? 응? 어, 그러네.
무향?
로즈향이라고 써있어요, 여기에는.
어! 어!
이게 바르니까 향이 난다, 그치?
어! 어, 완전 진짜 냄새 좋아. 여기 꼭 와봐요, 여러분들.
아, 너무 이것도 귀여워.
자, 일단 이렇게.
엥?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만 열어볼까요?
그러면 일단 귀엽게 생긴 거.
근데 그거다. 명란버터. 명란버터에 명란버터 먹어볼까요?
뭐 튀김 모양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 찍어줘.
아, 입이 안 돼. 입이 너무 이빨이 웃기게 생겨서 안 돼. 딴 데다, 딴 데. 그냥 시작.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탈락.
<laughs> 안 거야, 엄마가. 어쨌든 이걸 다 잘라줄 수 없어.
응, 알았어.
<laughs> 이게 되게 짜거든요?
근데 가격이 좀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닌걸요? 그래가지고
응.
둘이 붙어있는데? 봐봐. 귀엽죠? 자, 짠! 제가 지금 이게 제가 이렇게 세모난 거에 이렇게 딱 뽑으면 이렇게 딱 까가지고 하는 거 있거든요. 거기서 이게 나왔어요.
제비뽑기.
제비뽑기. 근데 짠! 와! 귀엽다. 오, 구름이들이.
그리고 이거 스테인리스.
내가 좋아하는 그건데?
응.
우와. 가방 이미 맛있게요.
짠.
제가 아까 이거 계속 메고 다녔거든요.
이렇게 매는 거.
かわい
가와이라는 말 많이 들었죠? 이거 이렇게 여기 안에 봐봐. 여기 안에 엄청 많이 넣을 수 있어.
い.
아, 이런 거 다 들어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가방 웹 모습이고요. 이렇게 했는데 언니들이 かわいい, 구름짱 かわいい 이랬어요.
그거는 소유가 귀여운 게 아니라 가방이 귀엽다는 뜻이에요. 집 만나서.
아, 그럼.
号車の後ろより、指定席は1号。
이따가 3일 3 지금 가볼래?
구경만 해보자, 그럼.
구경만 해보자.
이거 뭐야?
얼마야?
하이.
아, 귀여워. 휴지 꺼내줘봐.
이게?
주문을 어디서 하는 거야?
이거 QR코드.
아, 주문하고 먹자. 아, 주문.
착한 아이니까 한 개는, 두 개는 아빠한테 줘요. 아, 귀엽다.
너무 귀엽다. 소야 식기도 이거야.
이런 거
뭐?
다 먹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 자리.
마메리. 요거는 쿠루미, 나도 쿠루미.
이 카레.
와, 맛있겠다. 이거 뭐지?
그다음에
이거 햄!
우와, 귀여워. 너 사진 찍어, 사진, 소야.
이거 뭐야?
어때? 한 입 먹어봐.
응!
맛있어?
카레!
나 한번 먹어봐도 돼?
살짝 매콤해.
이거 뭘까?
이거 내가 먹어볼까?
이거 먹어.
이거 햄이다, 이거. 위에 이거.
우와, 신기해.
매콤하지?
꽁새인데 카레야. 맛있겠다.
햄.
햄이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소야 먹어. 귀여워.
너 이거 왔어? 이거 먹을래?
오. 토마토 파스타. 이거 봐.
아빠 빌려줄게.
우리 이거 하자.
응.
이거 안 돼.
이런데?
아, 한 번만 저거 타보자. 그러면 하나밖에 없나 봐.
응, 쿠로미 하나.
일도 안 무서워 이거.
저거. 회전목마 2층 타자.
저기 그거 키우네. 소 키우네.
진짜 안 무서워.
어.
나 무서워.
나도. 아니야, 스피커 소리 나는 거야.
아니야, 이 스피커 있는 소리 나는데. 바람 소리, 바람 소리. 이제 조금 고비는 지났어, 그치? 이거 봐.
바람 때문에 무서워.
이거 봐, 바람이 들어온다니까?
열로 기울어져 있어, 내 쪽으로. 아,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안 무서워.
아, 여기는 괜찮은데 이렇게 한 줄이 있을 때 진짜 무서워, 그치?
어.
나봐, 멈추나.
어? 멈춰.
되게 빠르다. 식감이 없어.
응.
후에 한번 먹어봐.
뭐야?
만두, 만두.
뜨거, 뜨거.
이거 간장 찍어 먹어.
뜨거, 뜨거.
여기다 이렇게 먹는 건가? 아, 오일 이렇게 소고기랑 마요네즈 이렇게 막 나왔어.
음.
그리고 이거 놔둬. 그 다음에 요거.
엄마 전화 한번 해볼까?
짠, 짠해요, 짠.